고양이는 영역동물입니다. 그리고 야생 상태의 고양이는요, 자신의 영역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생활합니다. 가장 넓은 영역은요, 사냥을 위한 영역으로 다른 고양이들과 겹치기도 하며 주로 사냥이나 짝짓기 등과 연관된 넓은 영역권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요, 사회생활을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실제 영역으로요, 실제 고양이 자신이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우리 사람으로 친다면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이것은 고양이가 먹고 마시고 쉬는 곳으로 우리로 치면은요, 자신의 방에 해당이 됩니다. 실내 생활하는 고양이들은요, 사냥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사냥을 위한 영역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리 넓은 공간이 사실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내를요, 잘만 꾸며준다면은요, 백 평이든 혹은 스무 평이든 그리 큰 의미를 두진 않습니다. 자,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이사를 가지 않고도 이들의 개인적인 공간이나 영역권을 더 넓게 만들어 주어 좁은 공간에서 혹시 받을 수 있는 여러 스트레스를 많이 줄여줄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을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당연히 캣타워입니다. 고양이에게 영역권이 넓다, 좁다의 개념은요, 얼마나 자신이 안락하게 쉬거나 혹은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많으냐로 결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는 당연히 캣타워입니다. 캣타워는요, 고양이 영역을 늘리는 가장 빠르며 쉬운 방법입니다. 다묘 사육 과정에서 영역권이 다른 고양이라도요, 캣타워는요, 층층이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가까운 공간을 안전하게 서로 달리 공유할 수 있습니다. 캣타워의 위치는요, 구석보다는요, 반드시 창가에 놔주셔야 합니다. 캣타워의 안락한 공간에서 창밖을 바라보는 것이야말로 고양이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 중 하나입니다. 캣타워는요, 무겁고 단단한 것을 구매하든가 캣폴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흔들거리거나 불안정하다면은요, 고양이는요, 안정감이 떨어진다고 느껴서 더 이상 사용을 하려 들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해먹입니다. 고양이용으로 창문에 붙이는 해먹이 있습니다. 해먹은요, 창밖을 바라볼 수 있는 또 좋은 수직상의 영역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좁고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는 엘리베이터 공간이요, 조금 덜 답답하게 느껴지는 것은요, 바로 거울 때문입니다. 고양이는요, 커다란 창가가 그것과 비슷합니다. 자신이 조망할 수 있는 조망권이 충분하다면은요, 고양이는요, 외부의 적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함과 또 안심을 느끼게 됩니다. 창문에 해먹을 붙여놓으면은요, 고양이는 집이 엄청나게 넓어졌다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만약에 가능하시다면은요, 캐티오가 있습니다. 캐티오는요, 야외 테라스를 의미하는 patio와 고양이, cat을 합한 용어로요, 고양이 테라스를 말합니다. 캐티오의 역할은요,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회사의 옥상과 같은 공간으로요, 뭐 담배도 피고 상사의 뒷담화도 나누고 밖에 신선한 공기와 일광욕을 즐기며 잠시 휴식을 취하고 충전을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공간입니다. 캐티오는요, 밖을 향해 돌출된 투명 유리 돔형 구조로요, 밖에 공기를 마실 수 있게 양 측면이나 혹은 윗면이 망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설치하고 나면은요, 고양이는 그곳에서 밖을 보며 냄새를 맡고 밖의 소리를 들으며 산책을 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고요, 또 일광욕도 즐기며 답답한 실내에서 벗어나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덤으로요, 뭐 투명한 새 모이통까지 밖에 설치해 준다면은요, 하루 종일 새를 관찰하며 사파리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펫 도어. 우선 화장실이나 방문에 펫 도어를 설치하거나 문을 항상 열어놓습니다. 즉 고양이의 활동 범위를 임의로 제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이라도 넓게 자유로이 집을 사용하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방문을 모두 닫아버리고 외출하면은요, 고양이는 당연히 자신의 영역이 굉장히 좁아져서 굉장히 불안하고 답답할 것입니다. 자신의 영역을 모두 자유로이 다닐 수 있도록 해주세요. 집은요, 나 혼자만이 아닌 고양이랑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잖아요. 안 그런가요? 자, 다섯 번째는 공기청정기. 좁은 공간일수록요, 실내의 공기의 질이 급격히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 공기 질마저 안 좋다면은요, 고양이는 실내가 답답하고 좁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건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내의 쾌적한 공기를 위해서요, 좋은 공기청정기는 필수이고요. 더불어 창문을 열고 자주자주 환기를 시켜주어서 실내 이산화탄소 농도 역시 낮춰주셔야 합니다. 실외의 뭐 매연이나 미세먼지로 인해 환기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자주자주 환기를 시켜주세요. 하루 종일 실내에 있는 고양이에게 실내 공기의 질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곳곳에 숨을 곳이나 혹은 은신처를 제공해줍니다. 주로 천으로 된 텐트 모양의 집이나 터널을 제공해줍니다. 아무데나 구석에 던져두면은요, 고양이가 들어가 숨어 또 주변을 관찰하게 됩니다. 터널은요, 근사한 은신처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놀이터로서의 공간이고요, 또 소심한 고양이에게는요, 안전한 통로로 이용이 됩니다. 숨을 곳과 쉴 곳이 늘어나면은요, 영역권이 넓어졌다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영역권이 넓어진 것도 사실이고요. 자, 일곱 번째는요, 만약 그래도 고양이에게 공간이 부족하다고 생각된다면은요, 캣스텝과 캣로드를 설치해주세요. 천정 바로 아래 긴 선반을 설치해서 고양이들이 다니는 길을 설치해주는 겁니다. 이 벽을 따라 설치하는 캣로드는요, 되도록 막다른 길이 안 생기도록 고려해서 잘 설치하셔야 됩니다. 즉 올라갔으면 내려오는 곳까지 세죠. 돌아서 나오지 않게요. 캣스텝은요, 뭐 벽에 붙여도 좋고요, 혹은 책장 같은 곳에 설치해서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굳이 바닥을 안 지어도 자신의 영역을 활보할 수 있다면은요, 실외에서 나무를 타고 다니는 것처럼 느낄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 정도만 해주신다면은요, 열 평 원룸 정도는 열 배쯤 넓은 고양이의 새로운 영역이 생겨서 백 평 집과 마찬가지 효과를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도 혼자 있을 혹은 좁은 공간에 무료하게 있을, 아니면 영역권을 두고 신경전을 서로 벌이느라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양이들에게 작은 공간을 조금 더 고양이에게 양보해 주시면 어떨까요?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고양이에게는요, 집의 넓이보다는요, 얼마나 놀아주고 또 얼마나 함께 시간을 보내주며 또 얼마나 환경을 잘 꾸며주느냐가 고양이의 행복을 좌우한다는 거 다시 한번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